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초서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첩은 회소라는 분이 쓰신 자서첩, 제가 가진 법첩 역대 명가 비첩 경전이라고 하는 그런 법첩 중에 하나인데, 회소는 잘 아시는 대로 유명한 스님이었습니다. 명필 스님이었기 때문에 이 초서를 아주 멋지게 쓰신 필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공부할 내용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품을 회자입니다. 그리고 본디 소자, 자, 집 가자가 되겠습니다. 긴장자, 그 다음에 모래사자, 물수변에 모래사자, 그 다음에 어릴 유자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줄 말리을리 일사, 자, 부처 불자죠. 부처 불, 그 다음에 경세경자입니다. 이 실사변에 이 특징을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선자, 갈지자, 그 다음에 여가할 때 틈 가자입니다. 그 다음에 잠옷 파자, 졸호, 자, 붓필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편지 한자, 자, 글을 연자죠. 자, 한 한자, 자, 안일미, 자, 능을 능자입니다. 아들자의 요 특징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멀 원자입니다. 멀 적받침변, 네, 볼도자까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쓸 줄을 넘어가 볼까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자, 앞전자, 앞전자 사람인, 또 갈자가 또 나왔네요. 귀할 기자, 그 다음에 자치적자입니다. 그 다음에 바소, 볼견, 볼견, 심할 심자입니다. 그 다음에 얇을 천자, 얕다, 깊이가 얕다, 얕을 천자, 따를 수, 그 다음에 떨칠 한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책상 자, 급자, 지팡이 장, 주석석, 선역서, 헤엄칠 유자가 되겠네요. 윗상, 여기까지 한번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서는 좀 속필로 쓰는 것이 좋죠. 그래서 붓을 경쾌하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품을 회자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고 여기 올라가서 바로 올립니다. 찍고 바로 돌아서 내리고 살짝 중봉 돌아서 다음 자 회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자요. 본디 소자. 자, 원 도는 동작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돌아서 찍고 다음 건너뛰어서 다음 동작을 뽑아주는 회소. 자, 집가자가 되겠네요. 하나 올리고 그대로 올라서 겹치면서 걷고 돌아서 그대로 돌아오서 눌렀다가 다음 동작으로 옮겼습니다. 집가자에 긴 장자 올립니다. 돌아서 자, 여기 모래사자죠. 물수에 돌아서 뽑아주면 되겠네요. 물수. 자, 다음은 모래사자. 자, 그 다음에 어릴 유자가 되겠네요. 하나, 둘, 살짝 돌아서 여기까지 돼 있는데 아마 이렇게 도는 것이 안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말, 이을, 이 찍고 돌아서 자, 여기다 일사자가 되겠네요. 살짝 원 돌아서 다음 동작으로 뽑아줍니다. 일사자요. <clears throat> 다음은 부처불자입니다. 사람이면 살짝 올렸다 내리고 뒤집어서 걷고 살짝 돌아서 중봉 잡고 내려옵니다. 올라가서 쭉 내려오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부처 불에 경세경자죠. 하나, 둘 꺾어서 이때 눌러줘야 돼요. 눌러야 변이 바뀝니다. 살짝 돌아서 또 치켜 올려서 돌고 바로 눌렀다가 바로 누르면서 끌어줍니다. 경세경. <clears throat> 자, 선선자가 되겠네요. 참선할 때 선자 꺾어서 점 찍고 돌아서 올리고 그대로 돌아서 갈방이 자리 잡고 갈지 눌러서 내리면 되겠네요. 갈지. 다음은 틈새 할 때 틈 가자요. 딱 이래 덮고 올려서 끌고 빨리 끌고 돌아서 살짝 틀고, 자, 그 다음에 잠옷 파자요. 돌아서 자, 여기 살짝 올라갔습니다. 잠옷 파. 다음은 초골호자인데요. 그대로 끌어올려서 끌어다가 살짝 붓을 세운 다음에 마늘자자 꺾어서 끌고, 그다음에 붓 한 필자가 되겠네요. 올려서 살짝 돌고 또 눌렀다가 살짝 멈췄다가 눌렀다가 다시 다음 동작 붓 졸호의 붓 필자. 자, 그다음 편지 한자가 되겠네요. 꺾어서 올리고 빨리 움직이고 또 돌고 또 살짝 돌아서 면 바꾸면서 돌아서 돌고 편지 한자. 다음 글을 연자가 되겠네요. 꺾어서 눌렀다가 자, 이거 누릅니다. 또 누르고 누르고 그대로 옵니다. 글을 연자. 다음은 한 한자요. 한스럽다 할 때 한, 그래서 안일비 고 돌아서 안일비 하나 더 쓸까요? 능할능 돌아서 면 바꾸고 올라가서 살짝 오른쪽 틀었다가 면 바꾸면서 점점 힘을 빼주면서 끌어주면 되겠네요. 능할 능자. 자, 한 장을 더 준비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영자까지 됐고요. 그래서 자, 행초서, 초서는 뭐 그렇게 먹을 진하게 갈지 않아도 됩니다. 약간 흐린 듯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자, 먹물 농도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멀 원자가 되겠네요. 자, 가로 올라가서 여기다가 힘 빼고 빨리 끌고, 자, 돌고 살짝 틀어서 돌아 올려서 면 바꾸면서 돌고 멈췄다가 살짝 또 방향 바꾸고 살짝 끌어서 올리면 되겠네요. 자, 이때도 약간 틀어서 올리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멀원자에 볼도자가 되겠네요. 올라가서 꺾고 다시 운길로 뒤집어서 살짝 돌아서 힘 뺐다가 약간 면 바꾸면 쭉쭉쭉 끌어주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볼도자. 자, 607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자가 되겠네요. 자, 가로 돌아서 살짝 면 바꾸면서 돌아서 누르고 점점 힘 뺍니다. 눌렀다가 사람인 올라가서 약간 원 당기면서 끌어주고 갈지가 나왔네요. 건너뛰어서 살짝 돌아서 갈지. <clears throat> 다음은 귀알키 가로 약간 올리고 돌아서 건너뛰고 또 눌렀다가 살짝 돌아서 힘 빼고 이때 눌러서 갈방 잡고 돌아서 자, 약간 곡선 점점 점점 바꾸면서 올려서 바소, 이걸 끌어도 되고 안 끌어도 되고 바소자가 되겠네요. 자, 자치적자의 바소, 다음 볼견자가 되겠습니다. 살짝 내리고 뒤집어서 올리고 살짝 틀었다가 갈방향을 당겨 놓고 힘 빼고 살짝 돌아서 점점 틀지 면 바꾸면서 힘 빼주면 되겠죠. 자, 볼견자. 자, 다음은 뭐 7자처럼 생겼죠. 1급 7자처럼 생겼는데 치어 올려서 내려서 약간 틀은 다음에 세게 눌러서 면 바꾸고 점점 심할 심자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야틀천자 찍고 몰수변 올려서 당기고 또 살짝 돌아서 자, 야틀천자요.
자, 따를 숫자 하나 올려서 빨리 돌고 꺾어서 내리다가 철받침 살짝 돌고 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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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서 올리면 되겠네요. 자, 다음에 무슨 자가 나왔나요? 자, 따를 숫자에 떨칠 한자가 되겠네요. 자, 가로 내려서 내리고 챙겨 올리고 올라가서 바로 당겨 놓고 쭉 끕니다. 올라가서 또 갈판 당겨 놓고 힘 빼고 또 당겨 놓고 살짝 당겨 올려서 내려주면 되겠네요. 자, 떨칠 한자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자, 책상자 급자 되게 돼요. 자, 살짝 틀어서 여기다가 지켜 올리고 살짝 돌아서 원처럼 복선을 보다가 가늘게 출발 내려서 뽑아주면 되겠죠. 다음에는 <clears throat> 지팡이 장자 가로 올라가서 눌렀다가 또 눌렀다가 그때 당기고 살짝 틀어서 갈판 가늘게 당기고 점점 눌러서 지켜 올려주면 되겠죠. 반대로 회봉. 다음에 주석 석자요. 세분변 돌아서 지켜 올리고 돌아서 원식으로 전면 바꾸며 점점 올립니다. 끌어올려서 바로 들고 힘 빼고 내려주면 되겠네요. 주석 석자, 저녁 소자가 되겠네요. 선역 소자, 선역 소자 눌러서 지켜 올리고 지켜 올리고 다시 빼고 올라가서 또 돌고 살짝 당겨 놓고 다시 뺍니다. 내려오면 되겠죠. 선역 소자.
자, 다음은 헤엄칠 육자. 자, 헤엄칠 육자 와서 칼판 당겨 놓고 빨리 끌고 올라가서 또 칼판 당겨 놓고 또 당겨 놓고 살짝 돌아서, 자, 여기 원 그리듯이 돌고 당겨 놓고 힘 빼고 원 바꾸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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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 되겠고, 그 다음에 상자 뽑아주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내리고 가로 살짝 눌렀다가 여기까지 회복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그 회소의 자소첩이라는 초서를 한번 써보셨습니다. 경쾌하게 붓을 운필하는 특징, 그 다음에 굵고 가늠, 속도의 빠르고 느림 정도, 굵기도 다양하게, 뭐 살짝 그 머리카락처럼 끄는 그런 것도 나오고, 이렇게 해서 운필을 자연스럽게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